안녕하세요, 정꾸입니다. 벤처투자 소득공제 특례가 연장됐다는 기사가 작년에 났었거든요. 참고로 2020년까지였는데 2022년 12월까지 이 코스닥 벤처펀드나 아니면 엔젤투자 소득공제 이런 게 2년 더 연장돼서 2022년까지 상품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상품의 특징이 소득공제율이 최대 100%까지 가능해요. 이 말은 내가 투자한 만큼 소득세를 빼준다는 거죠. 엄청나요, 이게. 그런데 이 상품을 보면 뉴스에는 이런 게 있다는 걸 안내하는데 이게 어디서 가입하냐? 그러면 여기서 어디서 가입하는 거랑 이게 상품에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거는 안내가 잘 안 돼 있거든요. 되게 헷갈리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근거는 벤처투자조합 출자 등에 대한 소득공제라는 이 항목 때문이에요. 여기서 보면 아까 전에 말했던 게 이제 기사에서 2년, 이 법이 2년 더 연장돼서 2020년까지였던 게 2022년까지 연장이 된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3천만 원 이하분은 100%, 3천만 원 초과분에서 5천만 원까지는 70% 이런 안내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벤처기업 투자한다고 무조건 100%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걸 정리하면 벤처 투자를 해서 소득공제 100%를 받게 하는 세 가지 조건이 3천만 원까지는 100% 소득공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올라가면 100%가 아니라 70%만 인정을 해주고요. 5천만 원을 넘기는 금액에 대해서는 30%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를 인정받으려면 3년을 투자해야 되고 직접 투자를 하고 3천만 원 밑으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참고로 직접 투자할 때는 100%인데 간접 투자를 하면 10%밖에 안 돼요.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해야지 벤처 투자를 했을 때 100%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벤처 투자를 했을 때 이 조건을 맞춰야지 소득공제 100%를 받을 수 있다는 건 알았고, 그러면 벤처 투자를 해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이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볼게요. 먼저 벤처기업 투자를 할 때 가장 쉬운 접근법이 증권사에서 코스닥 벤처펀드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직접 투자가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간접 투자이기 때문에 소득공제율이 10%밖에 안 돼요. 효율이 좀 안 좋죠. 근데 이게 증권사에서 가입하는 거라 접근성이 되게 편하고, 근데 단점은 아까 말했듯이 소득공제가 100%가 아니라 10%만 된다는 거예요. 쉽게 접근성이 좋다는 게 가장 좋은 장점이죠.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이 뭐냐면 주식이나 우선주를 매입하는 거예요. 이게 직접 투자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소득공제율 100%예요.
이 단점이 뭐예요? 주식은 상장이 안 되면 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금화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3년을 보유하고 내가 이제 현금화 할 거야 하고 팔려고 해도 상장이 안 돼 있으면 주식을 팔 곳이 없는 거잖아요. 이게 제일 단점이긴 해요. 근데 또 이거에 또 이런 건 있어요. 비상장 주식을 내가 산 거잖아요. 이게 만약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면 대박이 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안 되면 현금화가 어렵다는 게 단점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이거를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클라우디넷에 보면 이런 소득공제 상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와디즈 같은 경우에는 소득공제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런 거 볼 수 있고, 이런 또 벤처 투자를 하는 상품들을 일일이 여러 플랫폼이 있는데 이걸 찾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거는 클라우디넷이라는 홈페이지에 가면 이런 투자 사이트들이 보면 와디즈나 클라우디 뭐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있는데 그걸 모아진 사이트들이 있어요. 여기서 상품을 보고 투자를 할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작년에 이제 아는 유모차 브랜드가 여기 올라와서 와디즈에서 직접 투자를 해봤어요, 실제로. 그리고 세 번째 소득공제 받을 수 있는 상품이 뭐냐면 소득공제형 채권이에요. 얘도 직접 투자니까 소득공제가 100%가 되고, 그 다음에 채권이니까 채권의 특징이 뭐예요? 만기가 존재하고 원금을 상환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식이랑 다르게 얘는 3년 후 상환을 하고 직접 투자라서 100% 소득공제가 돼요. 그리고 채권이니까 당연히 채권 이자가 존재해요. 보통 V펀드에서 가입이 가능한데 2% 수준, 평균 2% 수준의 그 수익, 그러니까 소득공제 받지 않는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이 이자가 있어요. 그 이자가 2% 정도 평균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근데 좀 V펀드가 특이한 게 그 와디즈나 이런 것은 온라인에서 가입 신청을 하고 그럼 바로 이제 신청 뭐 상품을 이제 올라오면 기업이 투자해달라고 올라오면 투자를 바로 할 수 있는데, 얘는 가입을 하면 수동으로 명함을 내서 같이 내서 인증을 받고, 그 다음 실제 투자를 하려면 상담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서 전화를 받아서 안내를 받고 그 다음 관련 서류를 내야 되는 좀 불편함이 좀 있긴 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이 세 가지가 있고, 펀드는 10%만 되지만 증권사에서 가입하는 거니까 좀 편하게 가입할 수 있다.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거는 3년 동안 투자를 해야 될 때 상장이 안 되면 현금화가 어렵지만 운 좋아서 상장이 되면 대박이 날 수 있다. 그리고 이건 직접 투자니까 100% 소득공제가 된다. 채권은 3년 후 상환이 되니까 이 회사가 망하지 않고 잘 버텨주면, 돈을 잘 벌면 돈을 돌려받을 거다. 그리고 직접 투자라서 100% 소득공제가 된다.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러면 소득공제의 100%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야지 내가 투자를 할지 말지 판단을 할 거잖아요.
참고로 소득세율 100%라는 거는 아까 뭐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내가 여기 보면 실제 세금을 내가 돈을 벌면 내가 버는 돈에 비례해서 세율이 올라가고 그만큼 세금을 내야 돼요. 예를 들어서 1200만 원을 벌면 1200만 원에서 월급 보면 세후 돈이 더 줄어들잖아요. 여기서 국민연금 빼고 못 빼고 4대 5번 같은 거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소득세를 내잖아요. 그런 게 보면 6%거든요. 그러니까 뭐 1200만 원이면 뭐 1000만 원이라고 치면 60만 원을 세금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연소득이 6천만 원이에요. 6천만 원이면 이 구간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럼 24%예요, 세율이. 그러면 내가 6천만 원을 벌고 세율이 24%인데 내가 여기 1,000만 원을 이런 벤처 투자를 했다고 쳐요. 여기서 1,000만 원만. 그럼 이 1,000만 원이 세금이 얼마예요? 24%면 240만 원이에요. 그러면 소득공제할 때 이 1,000만 원 투자한 거를 내 소득세율 계산하면 240만 원을 연말정산하고 나면 돌려준다는 거예요. 이거는 6천만 원 기준으로 한 거니까 만약에 10억이나 5억 이런 식으로 소득이 더 높은 분들은 이게 1,000만 원 투자를 했을 때 450만 원 돌려받고 420만 원 돌려받고 400만 원 돌려받고 이런 식으로 더 돌려받는 세금이 더 많으니까 효율이 더 높아져요. 근데 이거는 3년 동안 아까 말했지만 3년 투자를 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3년 동안 돈이 묶여 있는 거니까 연 효율로 계산을 해봐야겠죠. 그럼 연평균 수익률로 계산을 하면 제가 직접 하는 거는 좀 귀찮으니까 아까 전에 소득공제형 펀드 채권을 파는 그 vfund 그 사이트에 보면 연평균 수익률이 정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세율마다 돌려받는 그 세금 돌려받는 소득공제 금액이 다르니까 그거를 소득별로 연평균 수익률을 환산을 한 건데, 예를 들어서 연봉이 한 5천 수준이라고 치면 연수익률로 환산을 하면 8.1%예요. 그리고 소득이 높은 분들은 13.5%까지 연수익률이 올라가는 거죠. 지금 은행이자가 한 2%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수익률로 환산을 해도 되게 효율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아둬야 할 거는 은행은 예금자 보호가 돼서 망할 일이 없는데 얘는 투자이다 보니까 회사가 망하거나 그러면 돈을 못 돌려받겠죠. 그러니까 원금을 잃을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는 거는 감안을 해야 돼요. 하지만 그 효율이 좋으니까 갑자기 소득이 튀었을 때 약간 섞는 거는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이제 벤처 투자에 대한 거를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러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소득공제형 채권에 대한 이야기랑 그 다음에 직접 투자해봤던 후기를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